자, 이번 시간에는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개념원리 145페이지에 176번과 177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최대값, 최소값 이야기가 나오고 2차 함수 나오니까 우선 지난 시간에 쌤이 설명한 것처럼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일단 그 x의 범위, 정의역의 범위라는 것은 요 x에 넣을 수 있는 값들이야. 그 범위는 일단 두 번째로 생각하기로 하고, 첫 번째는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y는 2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3으로 묶어줍니다. 그럼 x제곱, 여기 마이너스 3으로 묶어줬으니까 여기 분모에 3이라고 쓰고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갔으니까 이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 그 다음에 2x는 그냥 그대로 쓰면 돼. 이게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은 어떻게 하냐면 얘를 다시 얘하고 곱했을 때 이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3분의가 약분이 돼서 플러스 2가 남잖아. 확인을 한번 해줘 보면 돼. 확인해 보면 돼요. 자, 그리고 이 플러스 1은 처음부터 이 괄호 안에 넣지를 말자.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자, 1차 계수 반, 3분의 2의 반은 3분의 1이지. 부호는 신경 쓸 거 없어. 왜? 어차피 제곱을 해줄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써봤자 어차피 제곱하면 상관이 없거든. 그래서 그냥 플러스 3분의 1의 제곱, 1차 계수 반의 제곱을 더하고 그 더한 애를 바로 뒤에 빼줍니다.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이제 완전 제곱식이 될 건데, 자, 마이너스 3 그대로 써주고 괄호 x 부호 마이너스 부호 마이너스 여기 3분의 1, 그 다음에 전체 제곱, 그 다음에 얘는 제곱하면은 9분의 1이 되고 마이너스 붙어 있잖아. 9분의 1에다 마이너스 9분의 1에다 마이너스 3을 곱하면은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원래 있던 1 이렇게 써주면, 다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써주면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분의 1 전체 제곱 플러스 3분의 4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x축, y축을 그린 다음에, 자, 뭘 할 거냐 하면 꼭지점의 좌표, 꼭지점의 좌표는 얘를 완전 제곱식 안을 0 만들어준 x의 값, x는 바로 3분의 1이 되고, 그때 얘가 0이 됐을 때 그때의 y값 3분의 4가 바로 꼭지점의 y좌표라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 3분의 1을 대충 여기 한번 3분의 1이라고 한번 찍어볼게. 그 다음에 3분의 4는 이쯤에 한 3분의 4라고 찍어볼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하게 그리면 되겠지. 위로 볼록하게 그립니다. 자, 위로 볼록하게 그리면서 잠깐만 쌤이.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그리는 게 1단계야. 1단계. 1단계. 그리고 2단계가 뭐냐면 이제 x 정의역의 범위를 생각해 주는 거예요. 정의역의 범위가 x가 0에서부터 1까지, 1일 때는 1까지 이렇게 해서 확인해 주는데, x 0에서 1까지는 굳이 여기 완전제곱식에 넣지 말고 처음 식에 넣어주면 돼. 처음 식에. 그럼 x가 0일 때 y는 여기에 0 넣고 0 넣으면 얘들 다 사라지고 1만 남지, y는 1이 돼요. X가 1일 때, 이 x 자리에는 누굴 대입하냐면 이 값과 이 값, x 정의역의 범위에 양 끝값, 최소값과 최대, 그러니까 제일 작은 값과 제일 큰 값을 대입해봐서 그때 y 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1을 대입하면 얘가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 1 대입하면 2, 1이 되니까 0 되지. Y는 0. 그래서 0,1, 이 점이 0,1, 이 점이 1,0. 그러면 x의 범위가 0에서 1 사이에만 존재한다는 거예요. X의 범위가 0에서 1 사이. X의 범위가 0에서 1 사이일 때의 그래프만 신경을 쓰겠다는 이야기야. 요거만 신경 쓰겠다는 이야기야. 이게 2단계야. 이게 2단계. 그러면 상관이 없는 애들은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지워버릴게. 상관없는 애들은. 자, 이렇게 지웠어요. 그러면 여기서 자, 최대값은 누구니? 바로 제일 위에 있는 최대값, 최소값은 y값 중에서 제일 큰 값을 최대값이라고 하거든. 그럼 이 점, 얘 3분의 4가 바로 대문자 m인 최대값은 3분의 4고 최소값은 바로 요 점의 y좌표. 최소값은 0이 되겠지. 그래서 m, 대문자 m 더하기 소문자 m은 바로 3분의 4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1단계, 2단계로 생각해서 구하면 돼. 1단계는 완전제곱식, 2단계는 x의 범위에 맞는 그래프만 그리는데, 그리기 위해서 이 x 양끝 경계값을 x자리에, 이 식의 x자리에 대입해서 그때의 y값을 각각 구해준다. 이게 바로 2단계입니다. 자, 그러면은 177번 문제도 한번 볼게. 여기도 지금 x의 범위가 있지. 자, 그런데 신경 쓰지 말고 얘를 가지고 완전제곱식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y는 2차항의 계수 3분의 1로 묶어주고, 그러면 x제곱, 그리고 여기 지금 3분의 1을 곱했을 때, 3분의 1 곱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돼야 되잖아. 그 생각을 하는 거야. 3분의 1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되려면 마이너스 6이 돼야 돼. 마이너스 6x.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까? 어떻게? 3분의 1을 뺐으니까 3분의 1을 뺐잖아. 그럼 여기에 3분의 1을 뺐으니까 3분의 1을 뺐으니까 그러니까 3분의 1을 뺐다는 말은 좀 이따 3분의 1을 곱해줘야 되잖아. 3분의 1을 곱해줘야 돼. 그 말은 여기에다가 3분의 1을 나눈 값을 여기 쓰면 된다는 이야기야. 3분의 1을 나눈다는 말은 마이너스 2에다가 3분의 1을 나누면 마이너스 2 곱하기 역수 1분의 3이 돼서 마이너스 6이 되잖아. 그렇게 구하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다시 이야기할게. 3분의 1을 빼준다는 말은 나중에 3분의 1을 다시 곱해주기 때문에 이 값에다가 3분의 1을 나눠준 값을 구해서 써주면 된다는 이야기야. 이런 말이 헷갈리면은 쌤 말 무시하고 그냥 찾아. 3분의 1을 곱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수가 누군지 고민을 해서 그냥 찾아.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6이라고 찾아도 됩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k는 이 밖에다 써주고, 자, 1차 계수 반하면 3이지. 반의 제곱을 더하고 반의 제곱을 빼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다시 만들어주면 3분의 1 갈로 여기서부터 2까지 x 마이너스 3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9인데 여기 곱하고 나가면은 마이너스 9 곱하기 3분의 1은 마이너스 3이지. 자, k를 먼저 쓸게. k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자, 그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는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해서, 자, 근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 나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프를 그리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얼마니? 3이지, 3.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x 정의역의 범위가 마이너스 3에서 플러스 4까지 끊어줘야 돼요. 플러스 4까지. 이렇게 끊은 다음에 이 사이의 그래프만 그릴 건데, 자, 그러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플러스니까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면 되는데, 자, 그러면 최소값이 누가 되냐면은 바로 최소값은 꼭지점에 y 좌표가 바로 최소값이 되니까 그래프를 대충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그러면은 <clears throat> 바로 이 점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꼭지점의 y좌표가 최소값이 된다는 말은 꼭지점의 y좌표인 k-3이 최소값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이야기고, 얘를 이항하면은 k는 2가 되겠지. 그럼 k가 2니까 k 자리에 2를 대입해서 이 식을 다시 써주면, 자, y는 3분의 1 갈로 x-3의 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최대값. 최대값은 이 그래프에서 Y 값이 제일 큰 경우는 바로 이때지, 이때. 그러면은 지금 마이너스 3을 x자리에 대입하는데 그냥 여기 대입하면 돼. 여기 대입해 볼게. 아, 여기 그냥 대입할게. 여기. 이건 편하겠네. 여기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그런데 그래프를 확실히 그래프를 그리는 게 자신이 없으면 x자리에 마이너스 3도 대입해서 그때의 y도 구해보고 x자리에 4를 대입해서 그때의 y도 구해봐. 왜? 경계가 마이너스 3하고 4니까 둘 다 대입해서 구해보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y는 3분의 1 갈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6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얘 마이너스 6 제곱하면 36이잖아. 그럼 여기 3분의 1하고 곱하면 12 빼기 1이 돼서 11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 11이라는 이야기야. 자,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4를 또 대입해보면 y는 3분의 1 갈로 4 빼기 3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이거 두 개 빼면 1이지. 1 제곱해봤자 1이지. 그럼 3분의 1 빼기 1이니까 얘는 3분의 1 빼기 1은 마이너스 3분의 2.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내가 그래프를 봐. 잘못 그렸어, 쌤이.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하냐면 이렇게 그려야 돼요. 그러면은 이 점이 바로 4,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점이 된다는 이야기야. 자, 이렇게 해서 최대값이 얼마? 11이라고 구해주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